자, <laughs> 그 누가 넘버 주원이 넘버 원이야, 씨. 저는 일하러 한번 가볼까요? 예능으로 배우는 지입 시뮬레이션 삼 탄. 자, 오늘은 크린토피아 주원통운의 간판 오더입니다. 저희 주요 업체. 오늘도 역시 매물 브리핑에 우리 주원의 얼굴 최병성 부장입니다. 자, 크린토피아 매물 브리핑 시작합니다. Let's go! 자, 빰빰빰빰. <laughs> 자, 크린토피아 원청에 도착했습니다. 출근했습니다. 몇 시 출근하죠, 보통?
보통 여덟 시쯤에 출근하십니다.
여덟 시, 여덟 시.
출근하시고, 네.
좀 센터마다 조금 다를 수 있죠?
그렇죠.
각 지역.
여덟 시, 아홉 시 뭐 이렇게 되는데, 그 센터마다 다른 거니까.
그렇죠, 특성이. 근데 대략 여덟 시 집에서 차를 갖고 뭐 주차를 해놓은 상황에서 출근을 하고, 그 출근 기름값도 크린토피아에서는 제공해주나요?
네. 네. 아유, 당연하죠.
네, 제공해서 출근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최초에 어떻게 시작하나요?
자, 출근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센터 안에 이렇게 옷들이 다 걸려 있습니다.
자, 센터 안에 걸려 있어요.
네, 다 분류가 돼 있어요. 분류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 이미 아, 분리할 필요가 없다.
그렇죠. 그러면은 스캐너를 들고, 예, 찍찍, 찍찍, 삐빅, 삐빅.
스캐너. 스캐너에 삑삑 그 바코드 찍는 스캐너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오차 리스크가 발생되지 않게 옷이 잘못된 곳으로 갈 일 없게, 그런 일이 별로 안 생기죠?
간단합니다. 음. 그렇죠. 가지 않도록.
요즘에 좀 자동화.
아, 요즘은 아주 체계적입니다.
아, 크린토피아도 최신형.
최신형이에요.
예전 세탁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럼요, 그럼요.
세탁 이런 시대는 끝났습니다.
아유,
자, 그럼 스캐너 찍고 그 순차적으로, 아, 이게 이 밖에 이동할 때 보통 식품은 이런 엘카인데 요거는 행거 같은 걸로 실제 어, 행거의 바퀴로 성격 급하고 좀 내공, 내공이 있으신 분들은
찍고, 이렇게, 자, 이 탑 안으로 옮기는데, 음, 그렇죠. 그렇죠. 작은 행거 같은 걸로도 하시는 분도 있고, 성격 급하신 분들은 이렇게 실어서, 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쭝쭝쭝쭝쭝쭝쭝
그건, 그건 누가 <laughs> 내가 number two야 진짜.
쭈, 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거십니다.
아, 그러니까 number one, two급은 이렇게 손으로 직접 걸고, 조금 어르신들이나 조금 천천히 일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찬찬히 걸고 이동해도 충분히 늦지 않고 여유롭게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아유. 네네네. 아, 충분합니다. 네.
이 보시면은 크린토피아 탑 내부.
그렇죠.
자, 크린토피아 주원통운하고 거의 독점 계약입니다. 저희 보통 길에 다니시는 주원통운, 아니 크린토피아 차량 보시면 저희 로고도 붙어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주원통운에서 거의 독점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탑 내부도 이렇게 옷을 걸 수 있는 행거, 지금은 보기 편하라고 하나 설치되어 있는데 보통 네 개 정도 설치됐죠?
네, 네 개, 다섯 개 정도 저희가 자체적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예, 제작해서 합법적으로 구조 변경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게 여닫이식으로 옷을 넣었다 뺐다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아, 그럼요.
그리고 이것과는 다르게 저상탑 맞죠?
네, 맞습니다.
자, 브리핑 도와주십시오.
네, 아침에 이렇게 스캐너로 찍고, 자, 탑 내부로 다 실었습니다.
네,
보통 한 아홉 곳 정도 갑니다.
아홉 곳, 열 곳 미만
아홉 곳 정도 가는데, 네, 중요한 게 뭐냐면은 차를 타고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첫 번째 집이 나옵니다.
잘 타고 일 킬로미터 가면 첫 번째 바로 앞에, 어, 느낌상 바로 앞에 타이트하게 이제 통통통, 어, 이동거리 멀지 않아요.
바로 근처에. 아, 아, 근처에. 진짜. 아, 그럼요. 한, 한 백 킬로미터 밟을 일도 없습니다. 이렇게. 아, 그렇죠.
너무 못 네네네.
이렇게 가시면, <laughs> 이렇게 가시면은, 자, 첫 번째 집에 가셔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물건을 내려서
네. 가져가지고 내려서 그 이거 여기 이제 순서대로 딱 쉽게 돼 있겠죠?
갖다 줍니다. 그럼요, 그럼요.
막 하나 둘 막 어떤 건 바지 이런 게 아니고 묶여 있습니까 대부분?
아유, 다 이렇게 다 포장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오케이. 그래서 점포 첫 번째 점포에
해서 점포, 자, 물건을 내려주면은, 내려주면은 끝이에요, 그게.
내려주면 끝. 아, 뭘 거기서 복잡하게 뭘 할 게 없습니까?
아, 없어요. 없어요.
아, 그러면은 거기서 뭐 사인을 합니까? 이제 갖다 주고?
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 이미 그 스캐너 시스템 자체를 믿는 거네요.
그쵸, 그쵸, 그쵸.
아, 사람이 실수할 일은 없다.
아, 그럼요.
이미 스캐너 앞전에 뭐 미스가 났으면 났지.
사람의 머리를 믿지 말고 스캐너를 믿으세요.
예, 실수가 자주 발생했다면 아마 의심을 했을 텐데 리스크가 없다 보니까 대부분 그냥 놓으면 패스.
아, 그럼요.
어, 안녕하세요.
아, 그럼요.
식사하셨어요? 네, 아이, 오늘도 고생하십시오.
네네네. 아유, 식사라도. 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이제 더블백이 있어요.
더블백.
아, 그거를 수거해 가야 됩니다.
예, 군대에 있을 때 더블백.
네, 군대에 있던 그 더블백인데, 그쵸.
아, 이거는 세탁용 더블백. 네, 메고
그 더블백을 메고 이게 실어 놓습니다.
실어 놓습니다. 아, 세탁해야 될 옷이겠죠?
보통 하나 정도 나오는 거죠. 하지만 보통 뭐 셔츠 뭐 이런 거기 때문에, 그쵸.
셔츠. 가벼운. 막 젖은 게 아니니까.
아, 젖은 거 절대 없습니다.
그렇죠. 저 건조한 거.
아, 그럼요.
그렇죠.
그 뒷자리에다가 큐 넣고, 자, 두 번째 집으로 갑니다.
뒷자리다. 펑. 갑니다. 출발. 한번 뜹시는 두 번째 집.
근데 두 번째 집도 야, 한
자, 두 번째 집 거리도 가깝나 보죠? 벌써 도착했는데?
제가 이걸 해본 결과 어, 한 칠백 미터 안에 있는 것도 있고, 제가 삼 킬로미터 이상 달려본 적이 없어요.
네, 직접 해보셨죠? 칠백 미터. 아, 그럼 팩트입니까?
아, 제가 있던 동네는 그렇습니다.
저희 주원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 더 길 수도 있겠지만 보통 아, 너무 짧아요.
예.
키로가.
네, 그리고 저희 최병성 물류팀장님은 얘기를 듣고 설명하는 게 아니라 직접 체험을 합니다.
키로수가. 아, 그럼요. 아, 저는, 저는 다 타봤습니다.
저희 주원에선 운송계약 전 미리 일을 체험을 합니다.
아, 그럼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검증된 내용입니다.
네, 똑같아요.
그리고 똑같이 또 저희 두 번째 집 사장님은 좀 성격이 좀,
똑같아요. 근데 아, 두 번째 집 사장님들이 보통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 많아요.
아, 급해. 뭔가 막 바빠.
아, 급해. 하지만 너무 좋아, 사람들이.
네. 음, 음, 안녕하세요. 막, 어, 바카스도 치고.
바카스도 주고 막 그런 수가 있어요. 아, 하지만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 차량이, 크린토피아 차량은 그 냉탑이, 냉동기가 안 달려있기 때문에 여름에, 여름에 냉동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차량이 그렇죠. 그냥 탑이죠. 여름에. 아, 냉동기에 이제 불량이 생겨서 또 배송에 지연이 된다든지 특이사항으로 인해 발생되는 불편함이 없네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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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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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단순.
그쵸. 그리고 이게 통 탑이기 때문에 어디 뭐 전봇대 부딪혔어.
호이, 호이. 네. 부딪혔어.
찌그러지잖아요.
찌그러져요.
안쪽에서 망치질로 펴면 됩니다. 어, 그럼요.
콩콩콩 펴. 아, 단순합니다.
아주 그냥 자체 수리도 가능합니다.
비만 안 들어오면 됩니다.
아, 비는 절대 안 돼. 그리고 이게 전면이 다 열리기 때문에 이 전면이 다 열립니다.
네네. 어, 이 지금 옆면이 와리가리 미닫이식으로.
옆면이 다 와리가리 이렇게 미닫이, 어, 미닫이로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내리시기 편합니다.
네네네. 네네.
보통 화물차를 하시게 되면 안쪽으로 기어 들어가야 되는데 밖에서 다 꺼낼 수 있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그렇습니까?
음, <laughs>
자, 우리가 일이 다 별게 없나 본데요.
별게 없어요.
어, 세 번째 집을 가도 또 똑같겠네요.
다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찡, 똑같아요.
네, 배송일은 대부분 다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네.
저희 일이 단일화된 내용에서만 저희는 운송계약을 맺습니다.
정말 다 똑같아요.
자, 다 똑같이 짐을 옮기고 넣고.
똑같은 내용들입니다. 똑같이 옮기고 하고,
네, 그 뭐 크린토피아만의 또 다른 특별함이 뭐 있을까요?
어, 보통 한 삼 회전 정도 하는데 한 일 회전 많아 보이죠.
삼 회전. 어, 삼 회전 하면 사실상 딱 많아 보이는데.
하지만 코스가 짧기 때문에 쑥 따야 되면은 한 두 시간, 두 시간 반, 아, 좀 느리신 분은 세 시간, 일 회전에.
너무 두 시간, 두 시간 반. 음, 다 그 어쩔 수 없는 배송은 같은 일이어도 사람에 따라서, 성격에 따라서, 성향에 따라 같은 일인데도 한 시간, 두 시간 간격이 납니다.
음, 그쵸, 그쵸. 한 두 시간이면 됩니다. 그쵸. 그쵸. 음. 아, 그럼요.
네, 그, 그런, 그래서 그게 뭐 서로가 뭐 좋은 점.
어, 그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쵸.
이것도 뭐 일 끝났다 더 시키는 건 없고, 또, 네.
아, 그렇죠. 일 회전이 끝나면은 점심시간 때쯤이에요.
점심시간.
들어갑니다.
슈 들어가요.
들어가.
아, 일 회전 돌았고, 들어가서
일 회전 돌고 들어가서 뭘 하냐? 원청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수거용 더블백들을 이제 내려놓습니다.
수거한 걸 갖다 주고, 왔다 갔다 하고, 이제 또 새로운 짐을.
그쵸. 음. 이제 밥을 먹어야죠.
밥 먹어, 밥 줘요?
점심.
아, 나 안 줄까봐 안 물어본 건데?
아이, 밥. 아이, 같이 밥 먹으러 갑니다.
아, 또 밥 줘요. 하, 역시 대기업은 다르네요.
아, 같이 밥을 먹습니다. 아, 그쵸. 밥을 먹어요.
밥을 먹을까요?
자, 식당, 여기 식당 여기서, 여기서 밥을 먹습니다.
으이씨, 나 밥 좀 줘.
식당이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같이 밥을 먹고, 밥 먹고 일해야지.
누가 밥 먹으러, 씨.
그렇죠. 밥 먹고 담배 한 대.
자,
또 마시고 그러다가 이제 이 회전을 시작하는 거죠.
마시고 이 회전을 시작합니다.
그렇죠.
노곤노곤 하겠네요.
아, 졸리죠.
졸려 졸려.
졸리지만, 졸리지만 스캐너 찍으면서.
이겨냅시다. 이겨내야 돼. 넘버 원이 되기 위해서.
그럼요.
자, 또다시 반복을 합니다.
네.
또 스캐너 띵띵뽕 삑삑삑삑삑삑. 그런 다음에 싣고 다시 이 회전 돌고, 자, 한 바퀴 돌까요?
똑같은 데로 또 갑니다.
자, 또 똑같이 한 바퀴 또 돌고, 자, 돌았어요. 또 유 드래프트 드래프트.
돌고
자,
끝나고 나서 또 여기서 수거해온 더블백들을 다시
또, 또, 또 다시 아, 예, 갖다 줍니다.
네, 정말 쉬워요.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이제 삼 회전이 끝나면 마지막 마무리는 혹시
마무리는 이렇게 더블백을 수거해 내놓고 집에 가시면 됩니다.
내려놓고 집에 갑니다.
그냥 끝이에요.
사실상 단점은 현지 퇴근은 아니고 복귀해서 더블백을 줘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거리가 이제 복귀하는 거리가 비거리가 뭐 짧아요.
너무 반복적인. 그쵸. 더블백을 내려놔줘야죠. 너무 짧죠. 너무 짧죠.
너무 멀지 않습니다.
아유, 그럼요.
보통 그 코스가 정해지면은 그게 랜덤은 아닌가 보죠.
음. 보, 보통, 보통 일 톤 맹탑 기준으로 하루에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뜁니다.
거의 고정식으로 해주나 보죠. 네네. 이백 킬로미터.
하지만 크린토피아는 정말 짧아요.
크린토피아는 짧아요.
아이, 뭐, 아이, 그럼요.
아, 짧기 때문에 이제 복귀하는 단점이 있고 조금 삼 회전까지 갈 수도 있고, 예, 하지만 이제 좀 짧게 수월하게 모든 거를 재빠르게 처리하면은 빨리 집에 가도 되는 거죠?
그쵸. 아이, 그럼요.
어, 더, 야, 더해!
음, 아이, 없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까? 대기업인데.
예, 대기업인데.
자, 뭔가 그래도 의외로 심플합니다.
그런 게 없습니다. 이게 단점이에요.
심플해.
심플해.
너무 심플해.
너무 심플해.
일내용이 설명할 게 없네.
그렇죠. 너무 심플해서 이게 단점이에요.
아, 이게 일머리 확인하러 갈 때 금방 갔다 오겠네요.
단점은 이게 단점입니다. 아유, 엄청 단순합니다.
단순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이 많으신 분들도 가능한 그런 일자리라고 할 수 있죠.
어, 가능한. 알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심플한, 심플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주원통운에서 이렇게 장기간, 거의 우리가 첫 시작을 열었다고 할 수 있는 주원통운인데, 이렇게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이유가 심플하기 때문에 그게 큰 장점이네요.
그쵸. 아, 그럼요. Simple is best.
심플, 심플. 이거는 뭐 품목이 박스 같은 배송도 아니어서 뭐 허리가 나가는 그런 거랑 조금 다르겠네요.
아우, 괜찮습니다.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린토피아 배송에 대해서 비하인드, 매물 사, 차트로는 알 수 없는 비하인드 체험하신 최병성 부장님의 브리핑이었습니다. 그럼 집에 가야 되네. 아, 왜 이렇게 일이 안 끝난 것 같지? 집에 가, 가, 가야 되는데 이렇게 찝찝해? 벌써 끝났어? 그 오늘 캐릭터는 재미가 없. 누가 넘버 쓰리를.